이번 영상은 국내 기업이 해외에서 시행하는 CDM 사업의 탄소 배출권을 국내 배출권 거래제 감축 실적으로 전환하는 방법과 그 사례, 그리고 절차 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조한 해외 탄소시장 진출 가이드라는 자료는 설명 페이지의 링크로 연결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주요한 명칭을 먼저 살펴보면 씨디엠은 청정개발체제, 디엔에이는 국가 CDM 승인기구, 디오이는 CDM 운영기구 검인증기관, 엔디씨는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피디디는 사업계획서, 프로젝트 설계서, 유엔에프씨씨씨는 유엔 기후변화협약입니다. 해외 온실가스 감축 사업 비즈니스 모델 세 가지를 살펴보면서 그 메커니즘과 사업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과 감축 메커니즘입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은 풍력이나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로부터 생산된 전력을 계통 전력망에 송전해서 화석연료를 사용하던 기존 해당 전력망의 발전량의 일부를 대체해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감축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자는 전력회사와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하고 전력을 판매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구조입니다. 즉, 해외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 사업을 통해서 배출권을 얻는 사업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이 건수 기준으로는 가장 많이 씨디엠으로 등록된 분야입니다. 전력 환매를 통해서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부가적으로 배출권 수익을 함께 거두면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효율기기 보급 사업입니다. 고효율 쿡스토브나 정수기, e-bike 같은 에너지 효율기기를 개도국 등에 보급함으로써 씨디엠을 얻는 온실가스 감축 사업입니다. 베이스라인 시나리오는 기존 화석연료 사용에 따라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것을 입증해야 하고 에너지 효율기기를 통해서 감축되는 온실가스 감축량을 측정해야 합니다. 배출권 확보만 가능한 사업으로 투자비 회수 기간 이 년 내외, 운영기간 이 년 내외로 비교적 짧은 것이 특징입니다. 에너지 효율기기 보급 사업은 온실가스 감축 외에도 현지 일자리 창출이나 질환 예방 등 사회적 가치 창출이 가능해서 우리나라 발전사나 대기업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참여하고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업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 투자로 배출권 확보가 가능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매립가스 포집 소각 사업은 폐기물 매립장과 폐수 처리장에서 대기로 방출되는 매립가스를 포집한 후에 소각해서 메탄가스 배출을 감축하는 사업입니다.
매립가스 포집 소각 사업은 배출권 수익만으로 투자 회수가 가능해서 배출권 확보량만으로 투자 매력이 있는 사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기타로는 올해 중국이 세계 최초로 그린수소 배출가스 저감 방법론을 승인받은 것으로 보도가 된 내용이 있습니다. 중국 수소에너지연맹연구소가 주도해서 개발했고 유엔 청정개발체제 씨디엠이비 회의에서 승인되어 채택된 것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린수소 기술력이 우수한 우리나라도 앞으로 그린수소 탄소 배출권을 통해서 국내외 사업도 확대해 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씨디엠을 통한 부가적인 수익 창출과 시장 대응을 통해서 수소산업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까지 온실가스 주요 감축 분야를 보면 풍력과 수력이 가장 많은 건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씨디엠 사업 추진 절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사업 참여자가 씨디엠 사업을 발굴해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씨디엠 운영기구를 통해서 타당성을 확인한 후에 국가 승인 기구로부터 국가 승인을 받고 씨디엠 집행위원회에 사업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계속해서 사업 참여자가 모니터링을 하고 씨디엠 운영기구가 검증 및 인증을 거친 후에 씨알을 발행하고 마지막으로 사업 참여자가 씨알을 배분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렇게 씨디엠 사업 추진 절차는 크게 여덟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다시 정리하면 일. 씨디엠 사업 검토 및 사전 고려 통지, 이. 씨디엠 사업 계획서 작성, 삼. 타당성 평가, 사. 국가 승인, 오. 씨디엠 사업 등록, 육. 사업 이행과 모니터링, 칠. 검증 및 인증, 팔. 씨알 발행, 이런 여덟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사업 개발을 할 때 꼭 필요한 체크리스트에는 크게 두 가지, 즉 씨디엠 방법론과 경제성에 대한 검토의 필요성입니다. 해당 사업이 씨디엠 방법론에 충족되지 않거나 경제성이 맞지 않는다면 비즈니스 모델로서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씨디엠 사업 모델이 추진이 가능한지, 예상 감축량이 어느 정도인지, 배출권을 포함하거나 제외한 다각적인 상황에 있어서 수익 분석이 어느 정도인지 반드시 체크가 되어야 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는 사업 규모, 기술, 방법론, 외부 사업 인정 기준 충족 여부, 온실가스 저감량 산정, 씨디엠 등록, 발행 검증 등 부대 비용 등등 최대한 상세한 사전 검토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업 체크리스트는 유엔에프씨씨씨 CDM 규정이나 우리나라 정부에서 작성한 CDM 사업 규정을 통해서 상세한 기준이나 절차 등을 확인해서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절차에서 이루어질 인허가나 재무적인 피에프, 계약, 거래, 투자 등등 다양하고 복잡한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결국 탄소 중립과 수소 경제라는 큰 목표 지점으로 가기 위해서 현명하게 탄소를 다루는 탄소 시장을 거치게 될 것이고, 그 시장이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큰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기업이나 지역 또는 국가가 경쟁력을 잃지 않고 시장을 선점하여 앞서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